주행거리가 만 육천 킬로미터, 한마디로 신차급만큼 따끈따끈한 차량이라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 동네 차차차의 윤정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전기차예요. 실제로 저도 전기차를 타고 다니는데 오늘 준비해온 차량 바로 기아의 니로ev 전기차예요. 이천이십삼 년형의 주행거리 약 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아주 따끈따끈한 새 차 같은 느낌을 주고 있는 녀석인데 등급은 어스 등급이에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만 육천 킬로미터, 한마디로 신차급만큼 따끈따끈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이 차량은 완전 충전했을 때 약 삼백팔십오 킬로미터 정도를 갈 수가 있고요. 이제 추운 겨울철이 다가오면 삼백사십 킬로미터에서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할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신차 보증이라든가 배터리 상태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도 빵빵하게 에이에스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정면 유리 살펴보면 뭐 스톤 칩이라든가 유리 갈라짐, 썬팅 들뜸, 유리에서 발생할 수 있는 하자도 전혀 없고 본넷 범퍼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에는 백화현상이라고 해서 뿌얘지거나 깨진 거 없고요. 습기 찬 것도 없고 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 전방에는 충전 포트가 장착이 되어 있죠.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뭐 급속, 완속 충전을 할 수 있다라는 점, 그 다음에 전방 레이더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차간거리 유지, 그 다음에 차선 이탈까지, 즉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오늘의 어스 니로 전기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수석도 한번 살펴보러 가시죠. 앞 타이어 tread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브레이크 패드도 팔십 퍼센트 정도, 디스크 휠 스크래치 하나 없고 사이드미러 방향지시등도 마찬가지로 정상 작동 다 잘 되고요. 깨진 거 없습니다. 도어 쪽 문콕이라든가 외관적인 스크래치 단 한 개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너무나 깔끔하고 썬팅 상태도 깨끗해요. 선 바이저는 조금 깨는데 사람마다 개인 취향이다 보니까 일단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필요 없으신 분들은 말씀 주세요. 바로바로 떼드릴게요. 뒤쪽 휀다도 마찬가지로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휠 스크래치 전혀 없는 타이어도 굉장히 새 것 같은 상태. 마지막으로 중요한 이 마감재 이런 부분, 블랙 하이 글로시 상태도 어떠한 옥의 티도 없는 차량이에요. 그러면 조수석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리고 트렁크 살펴보러 가시죠. 썬팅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트렁크, 전동 트렁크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죠. 트렁크 내부는 마찬가지로 굉장히 깨끗하고요. 아직도 새차 비닐이 남아 있습니다. 구입하시는 분들은 새차 비닐을 뜯는 맛을 조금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트렁크 하단에는 굉장히 넓은 숨겨진 트렁크 공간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타이어 공기 주입기 장착이 되어 있고요. 출고 차량 지급품, 뭐 삼각대라든가 먼지털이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마찬가지로 이 차량 같은 경우 하단을 이렇게 제일 밑으로 해버리면 조금 더 깊이감이 있는 트렁크 공간이 창출이 되고요. 언제든지 이렇게 올려서 평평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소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폴딩이 가능한 차량이죠. 여기서 폴딩한 거 잠깐 보고 오시죠.
웬만한 짐은 다 적재가 가능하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운전석 살펴보러 가시죠. 운전석 또한 굉장히 깨끗해요. 오늘 이 차량 제가 가져왔을 때 외관에 있어서 뭐 판금이라든가 도색한 거 없이 새 차처럼 너무나도 깔끔했던 차량입니다. 운전석 쪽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외관은 여러분들에게 다 보여드렸어요. 하지만 여기서 외관을 여러분들에게 전체적으로 한번 더 쭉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저랑 실내 살펴보러 가시죠. 자, 드디어 오늘의 니로전기차 차량의 실내를 탔습니다. 핸들 상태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커버를 또 사용을 해주셨기 때문에 대시보드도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는 뭐 말할 것도 없어요. 주행거리가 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량이라서 시트 상태에 천장, 오염, 이염 전혀 없이 새 차 같은 느낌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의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일단 옵션부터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시죠. 핸들 왼편으로는 전동 트렁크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 운전석 같은 경우는 메모리 시트 기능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Paddle shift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차간거리 유지, 차선 이탈 방지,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 드라이브 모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오른쪽은 핸들 리모컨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단말기, 기아 커넥터까지도 사용 가능하시죠. 순정 내비게이션과 깔끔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고 오토 에어컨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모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 오토 홀드, 그 다음에 전차 사이드 브레이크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 하이 글로시가 사용된 부분들, 보호 필름이 부착이 되어 있어요. 그대로 곳곳에 세차 스티커가 아직도 제거를 안 했습니다. 실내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한 오늘의 니로ev 전기차예요. 시트 상태 보여드리고 이 열 좌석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뒷좌석입니다. 일단 뒷좌석도 <laughs> 굉장히 깨끗해요. 동피디 한번 쭉 들어와봐. 쭉쭉 보여드려. 시트 상태가 새 차처럼 깨끗해요. 그냥 새 차 같은 느낌. 컵홀더도 당연히 단 한 번도 사용한 흔적이 없고요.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모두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C타입 충전 포트가 하나, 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운전석, 조수석, 그 다음에 뒷좌석 시트 상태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기아의 신형 니로 이브이 전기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삼 년형의 주행거리 약 만 육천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외관, 실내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만 육천 킬로미터라는 아주 짧은 주행거리가 큰 장점인 오늘의 이브이 차량. 요즘 전기차 이슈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전기차가 주는 장점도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준비해온 차량 배터리 열화 상태도 없고 배터리 상태가 좋다라는 것도 확인을 하고 매입을 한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구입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차량 구입 희망하시는 분들 혹은 관련사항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이 차량 말고도 네이버에 우리동네차차차 검색하시면 많은 중고차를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편하게 보시고 연락주세요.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 동네 차차차의 윤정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